아, 저희 영화 진짜 개봉도 전부터 여러분들 이렇게 관심 가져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귀한 돈, 귀한 시간 저희 영화에 투자해 주셔가지고 정말 저희가 더할 나위 없이 감사드리고, 아, 재밌게 보셨어요? 네. 아니구나. 감사합니다. 아무튼 저희 영화 진짜 뭐 커플이신 분들, 뭐 이제 곧 커플이 되시려고 썸을 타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또 오랫동안 이렇게 부부로서 또 서로 사랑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약간 소원해진 분들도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이 보시더라도 사실은 크게 공감하는데 어렵지 않을 만한 그런 메시지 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그런 메시지를 저희가 또 너무 무겁지 않게 하정우 감독님의 아주 재치 있는 유머로 저희가 즐거운 이야기로 풀었으니까 재밌게 보신 분들 주변에 많은 분들에게 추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